자, 오늘은 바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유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게 됩니다. 내 안에 믿음이 없으면 날마다 불안한 인생을 살아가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내일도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내 안에 평안이 자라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자, 12절이요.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믿음이 있어야 평안을 주신다. 안이함을 주신다. 내 안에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365일 기도해야 합니다. 평안하고 싶습니까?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둘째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16절이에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뭐예요? 이 복음. 모든 믿는 자에게 무엇을 주셔요? 구원을 주셔요. 우리 복음성가도 있죠. 힘으로도 못 가요. 명예로도 못 갑니다. 그 천국은 오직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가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갈 수 있는 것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습니다. 믿음 없이는 우리가 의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죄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죄인이라고 얘기합니다. 17절이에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어찌 죄인인 우리가 의인이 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의인 되었다 칭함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같이 허물과 죄가 많은 사람들, 너는 죄가 없다, 너는 완전하다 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한 것, 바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값없이, 값없이. 이것은 값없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비싼 값을 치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먼저 비싼 값을 치르신 것이에요. 근데 그 은혜를 다 망각하고 우리가 날마다 세상에서 죄를 짓는다면 이것은 의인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은혜의 선물을 받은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 은혜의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